다음은 의사일정 제5항 안성시 중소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대표 발의위원이신 송미찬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성시의회 송미찬 의원입니다. 제안 설명에 앞서 본 조례안은 신원주 반인숙 의원님과 제가 공동 발의한 조례안으로 원활한 조례 심사를 위하여 제안 설명은 대표 발의자인 제가 하게 된 점을 위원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안성시 중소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1쪽입니다. 개정 이유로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의 경영 안정을 위하여 특례 보조 및 2차 보전을 지원코자 조례를 개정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은 유인물 2쪽 개정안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신구조문 대비표와 관계법령 대비표는 붙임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예산 수반 사항은 6억 6천만 원입니다. 조례안 사전 예고 기간은 2020년 4월 28일부터 5월 4일까지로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다음은 2쪽 개정 조례안 내용입니다. 안 제2조 제6호 및 제7호 특례 보조 및 2차 보전에 대한 정의를 신설하고 안 제11조 및 제12조 중소기업의 경영 안정을 위한 특례 보조 및 2차 보전 세부 지원 규정을 신설하는 내용으로 조례를 개정하는 사항입니다. 다음은 4쪽에서 5쪽은 본 일부 개정 조례안의 신구조문 대비표 내용으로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안성시 중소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미찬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오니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배석하신 김진관 창조경제님께서는 본 의원 발의 조례안에 대한 집행부 검토 의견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창조경제과장입니다. 본 조례안은 중소기업의 경영 안정을 위해서 꼭 필요한 개정이 꼭 필요한 조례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님, 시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상순 위원님.
예, 코로나19에 따른 중소기업의 경영 안정을 위해서 여튼 2차 보존을 지원할 수 있는 규정 등을 여튼 마련하신 건데요. 여기 지금 예산 수반 사항이 왜 6억 6천입니까?
지금 추가 출연 본예산에 5억하고 추가 출연 15억하고 2차 보전에 1억 8천에서 지금 간담회 때 보고하고 예산안 올리신 거 아니에요?
예, 예. 이게 좀, 당초 처음에 예산 저희가 그 잡았을 때는 이렇게 잡았던 건데 더 추가로 늘어났습니다.
그럼 16억 8천이잖아요. 일단 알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없습니까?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5항 안성시 중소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는 데 이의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송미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